이게 전이었으면 후.
어. 오! 와, 잠시만. 이거는 근데 멤버십 영상에 남기면 안 되겠다. 이게 너무 엄청난 지금 정보들이 너무 지금.
엄청난 정보들이 많이 나오나요?
예. 오늘 라이브 특강의 주제는 뭐냐면 포토샵이에요. 포토샵. 근데 이 포토샵을 왜 많이 어려워하시냐 하면은 뭔가 복잡해 보여요. 되게 어려울 것 같고, 저는 그랬거든요. 그리고 이 포토샵이 유료잖아요. 유료. 돈을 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되게 이 돈 <laughs> 내는 게 되게 아까워가지고 포토샵을 계속 미뤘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포토샵이 정말 어렵지 않고 누구나 다 할 수 있고 전공자가 아닌 입장에서 배웠던 그런 기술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라이브 특강을 좀 도와주실 분 한 분을 모셨는데요. 소개 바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꽃길이입니다.
꽃길이 대표님께서 오늘 어, 도와주실 거거든요.
네.
그러면 화면 한번 켜가지고 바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은 오늘 제가 포토샵을 알려드릴 건데, 보시다시피 저는 야매입니다. 모든 정보는 유튜브로 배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가 하는 게 정답이 아니, 아니고 제가 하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는 거라서 제가 하는 방법도 모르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목차를 좀 보여드리면 색감 잡는 거 기본적으로 알려드릴 거고, 노출도 한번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이걸 잘 몰라, 모르시더라고요. 내가 사진을 찍었는데 한쪽은 푸르댕댕한데 한쪽은 멀쩡해.
음.
근데 내가 조절을 하면 다 같이 파래지거나 다 같이 노래지잖아요. 이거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 한번 알려드릴 거고, 그 다음에 누끼 따고 주름 제거, 뭐 그림자 입히기, 이거는 뭐 원 플러스 원으로 많이 하시는데 이것도 간단하게 다리 길이 늘리기, 쇼핑몰의 가장 최대의 적이죠. 우리 덕화씨. 네, 픽셀 유력화 하는 법.
아,
단축키는 이거는 제가 자주 쓰는 단축키인데 이거는 하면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색감 먼저 잡아볼게요.
네.
일단은 예시용 사진으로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저는 포토샵을 무조건 신버전으로 깔라고 말씀드려요. 신버전으로 하면 에이아이 기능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새로운 버전으로 하셔서 에이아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기본적인 거 색감 조절하는 걸 할 거예요.
오.
보시면 빛이 엄청 초록잖아요. 여기서 어떻게 바꿀 거냐면 보통 컨트롤 시프트 A를 누릅니다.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나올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떤 걸 바꿀 거냐, 색상에 들어가시면 돼요. 색 온도, 파래졌다가 노래졌다가.
네.
근데 우리가 지금 빛이 초록색이에요.
어.
그래서 이 색조를 건드려 주시면 돼요. 색조를 건드려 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근데 저는 약간 파란 것 같아요. 제 눈에는 약간 파랗다 싶으면 살짝 색 온도를 살짝 높여주는 거예요.
네.
근데 어 너무 노란데? 그러면 한 이 정도? 이 정도만 해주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아.
우리가 키를 높이고 싶다. 다리 길이 중요하잖아요. 오른쪽 보시면 수직이 있습니다. 수직을 이렇게 컨트롤해서 키를 높여주시면 됩니다.
오? 오.
아까 전에는 이랬는데 이 정도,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음. 아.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고요. 네, 원하는 부분 색감 조절을 해볼게요.
원하는 부분.
예를 들어 드리면 이런 화면을 한번 볼게요. 어, 보시면 이거 너무 초록색이니까 아까 전에 배웠던 것처럼 초록빛으로 살짝 하고 봤을 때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른쪽은 약간 살짝 하얗잖아요.
음. 음.
왼쪽은 살짝 어둡죠. 이럴 때도 있고, 아니면 오른쪽은 노란색인데 왼쪽은 파란색이야.
네.
근데 이거를 색조를 만져버리면 다 같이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부분만 따로 지정을 할 거예요. 근데 이거 지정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보시면 파일에 있거든요. 이 파일에 오른쪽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음. 음.
오른쪽 버튼 누르고 우리가 이게 지금 고급 개체로 돼 있거든요. 레이어로 변환이 있어요. 레이어로 변환 누를게요. 레이어가 변환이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왼쪽에 이 네모난 거 있어요. 여기를 그냥 내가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 하는 거예요.
음.
바꾸고 싶은 화면을 컨트롤 시프트 A를 누를게요.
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아.
여기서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됐어요.
오. 음. 그럼 저 선이 좀 어색할 수 있잖아요, 대표님.
저 선이 어색하잖아요. 이 선이 어색하면 어떻게 하냐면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 여기서 에이아이 도와줘! 에이아이가 좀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지금 이 세로선은요?
근데 이거 지금 제가 잘못한 건데 예시를 보여드리려고 네모로 한 거고, 이런 식으로 깎으면 안 돼요 원래.
네. 네. 아.
보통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보통 이렇게 자석 올가미 도구로 이런 식으로 이런 부분은 좀 해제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은 사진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여러 번 해보시면 느낌이 오실 거예요. 그 다음에 누끼를 한번 따볼 거고요.
음, 음.
그림자를 한번 익혀볼게요. 보통 원 플러스 원으로 많이 하거든요. 이거 여기 있는 걸 여기다 복사해 볼 거예요. 더블유 눌러주시고 개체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개체 선택이 됐죠? 근데 여기가 지금 티셔츠인데 이게 안 나오잖아요.
네.
이때는 여기를 지정을 해줘야 돼요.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자석 올가미 도구라고 있어요. 여기서 이걸 누른 다음에 시프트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클릭해 주시면 여기까지 왔다 가면 더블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따집니다.
아.
자, 이 상태에서 이거를 갖고 올 건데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게 그림자도 필요하거든요. 이렇게만 가면 이렇게 돼서 뭔가 약간 공중부양한 것처럼 되잖아요.
음.
이거를 한번 같이 한번 따볼 건데 일단 색깔 먼저 맞춘 다음에 복사해서 더블 누른 다음에 선택하고 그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 아래 그림자가 살짝 있죠.
음.
여기까지 같이 드래그 해줍니다. 이렇게.
음, 음. 바로 그럼 그 창에서 저 사각 선택 윤곽 도구 저거 누르면 되나요?
그 다음에
바로?
네, 맞습니다. 사각 선택 윤곽 도구를 눌러서 이런 느낌으로.
오, 완전 자연스러워요.
근데 아직도 좀 바꿔야 될 게 있어요. 약간
저거는 생성형 도와줘 하면 되겠네요.
네, 에이아이야 도와줘. 약간 에이아이가 필요해요.
아, 아.
우리 이 상태에서 이 두 화면을 지금 두 개가 있잖아요.
네.
레이어 오른쪽에 보시면 두 개를 클릭하시고 컨트롤 누른 다음에 클릭하시고 컨트롤 누르고 E 누르시면 합쳐져요, 레이어가.
네. 네.
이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어색한 부분이 여기잖아요. 이거를 자석 올가미 도구.
어.
어, 이렇게 시프트 누르고 부족한 여기 딱 여기까지. 그 다음에 우리가 에이아이야 도와줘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 도와줘.
어, 어,
오, 와, 잠시만. 이거는 근데 멤버십 영상에 남기면 안 되겠다. 이게 너무 엄청난 지금 정보들이 너무 지금.
엄청난 정보들이 많이 나오나요?
예.
그래서 일 강 색감 잡기는 끝났습니다.
네. 와, 이 강이 진짜 핵심 포인트인데요?
이거는 근데 사실 이걸 알면서 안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을 거라 생각을 해요. 저는.
저것도 이제 대표님만의 좀 빨리 하는 방법 이런 건 없나요?
있긴 있는데 정도가 없는 것 같습니다.
<coughs> 아.
요행이 없습니다. 요행이. 일단은 픽셀 유동화를 알려드릴 건데, 픽셀 유동화가 뭐냐면 이걸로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보시면 이런 식으로 울퉁불퉁, 이건 트레이닝 팬츠긴 한데 울퉁불퉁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런 바지들을 일자로 이쁘게 쫙 떨어지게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서 이번 단축키는 이번에는 컨트롤 시프트 X입니다. 이번에는 이런 화면이 나와요. 여기 보시면 왼쪽에 뒤틀기 도구로 있을 거예요. 이걸 누르시고 브러쉬 크기는 여기서는 지금 이 바지가 좀 작기 때문에 한 오십 정도 해볼까요?
음, 음.
십 정도 하고 압력을 십으로 맞춰주세요. 여기서 마우스를 왼쪽 클릭하면서 옆으로 살짝 밀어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어떻게 만지는 거냐면 한번 누르고 끌고 오고 누르고 끌고 오고 떼고 누르고 끌고 오고 떼고 이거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음. 음.
바지핏이 만들기 굉장히 까다로울 때가 많아요. 이거는 많이 만져보셔야 됩니다. 웬만하면 바지를 최대한 이쁘게 찍으려고 노력하시고 이쁘게 찍은 노력했는데 안 됐을 때 이런 식으로 픽셀 유동을 만드시면 됩니다.
네. 음. 음.
자, 상의 핏을 좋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런 상태에서 한번 해볼 건데, 보통 우리가 사진을 찍고 나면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어.
근데 보통 남자들은 어깨가 중요하거든요.
음. 음.
우리가 또 배에 힘 주려고 했는데 배에 힘 안 들어갈 때 있잖아요.
음.
컨트롤 시프트 X로 크기 백 정도 하시고 이런 식으로 어깨 근육을 살짝 만들어주고, 직각 어깨, 승모근 살짝 줄여주고,
야, 이거는 진짜 장난 아니다.
이게 전이었으면 후.
어. 와. 아, 애매한 배경?
저는 보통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자, 그 다음에 애매한 배경 복붙하기라고 있는데요.
네. 네.
이거는 제가 예시를 들어드리면 픽셀 유동을 했을 때 이렇게 될 때가 있거든요.
네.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 뱃살 넣네 약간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때 배경을 붙여 넣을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S를 누르면 도장이 선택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Alt를 누르면 여기 복제가 됩니다. 이렇게 내가 왜곡을 했지만 왜곡을 안 한 것처럼 보이게 뒷배경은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
음. 음. 아.
자, 마지막으로 단축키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제가 많이 쓰는 건 컨트롤 Z는 뒤로 가는 거고, 컨트롤 T는 사진 누르고 컨트롤 T 누르면 이런 식으로 선택이 되는 겁니다.
음.
W는 기본 누끼 따는 거고, Alt 마우스 휠은 확대 축소, 그리고 컨트롤 Alt Shift는 파일을 저장하는 거고, 그림 파일이에요.
음. 음.
컨트롤 Alt S는 포토샵 파일을 저장하는 거고, 컨트롤 Alt A는 색감 단축키, 컨트롤 Shift X는 픽셀 유덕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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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정도만 아셔도 포토샵 저만큼 만지는 데 무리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진짜, 예, 라방 특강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